숙박도 하고요. 코스 답사 끝나고 나서 네. 체크.
지금 이천이십 년 하이원 스카이러닝이 개최될 하이원 리조트입니다. 오늘은 코스 답사랑 그리고 방역 체계를 어떻게 할지 좀 미리 알아보고자 답사를 왔어요. 지금 날씨는 매우 춥습니다. <laughs>
그대로 이렇게 오는데 여기가 이제
명목 경상.
그래서 여기 코스 마킹도 잘해야 되고 비는 안 오되 이 정도 구름 끼면 딱 좋아요.
습하지 않고.
노란색 길로 해가지고 아. 일로 온 거죠. 그래서 여기 길이 이제 빨간색 길로 이렇게 내려가면
그럼 비 피하고 여기서 잠깐 퍼즐만.
아니면은 여기서 이 윗길로 가야 되는데 앞에.
아, 맞아, 이 길이었어.
제 주제에 뭘 끄는, 끄니까 저는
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이번 하이원 스카이러닝 대회가 잘 개최될 수 있도록.
파티장 모르면
근데 이번에 대회 잘 될 건가 봐요.
왜?
비 와서.
그래.
제발.
이번에 대회를 개최하신 소감 한 말씀.
아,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많이들 불안해하시는 상황이지만 저희도 하이원 측이랑 방역을 철저히 해서 최대한 안전한 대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화이팅!
저희 또 재희티비씨가 함께 해주기 때문에 든든합니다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아, 귀여워.
십구 점 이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답사 완료!
몇 초예요?
아, 형님!
대회 당일날 아침입니다. 여기가 메인 칸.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사십일 분이고 이제 참가자들 도착까지 약 두 시간 이십 분 남았어요.
오, 깔아놓고 사이즈는 뒤에 뒤에 빼.
상호 오빠 좀 있으면 온대. 어? 상호 오빠.
그 이야기는 고로 버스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야.
야스, 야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네. 안녕하세요. 이십 킬로미터 선, 어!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네. 화이팅!
그래서 이백 명, 오백 명, 이백 명, 삼백 명은 솔직히 말해서 뭐 프랑스나 아니면 그리스나 뭐 이런 데서 열리고 있긴 있어요. 이번 주말에도 열려, 열린 걸로 또 보이기도 하고. 근데 사실상 오백 명 이상의 이렇게 대회가 열리는 거는 전 세계에서 아마 대한민국이 처음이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되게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도 있고, 이렇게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와주신 것만으로도 저희는 큰 감동을 또 받고 있기도 하고, 이런 시국에는 엄격해서 안 좋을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엄격하면 할수록 저희가 더 안정적으로 행사.
이십 킬로미터 대회 참가하시는 마음이 어떠신지?
아, 일단 너무 너무 기대되고 첫 대회인데 너무 기대되고 당장 빨리 올라가고 싶, 싶은 생각밖에 없습니다.
제발 끝낼 수 있게.
<laughs>
파이팅! <laughs>
제가 sweeper 역할을 하는 걸로. <laughs>
발열 체크나 손소독이나 이런 안전 문제에 대해서 이 대회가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셔요?
어제 제가 먼저 와서 이제 발열 체크 스텝을 했었는데 한 시부터 한 일곱 시까지. 근데 일단 대회 참가자들이 협조를 많이 해주셨고 대회장 안에서 마스크 끼는 거 이런 것들 잘 해주시고 그래서 역시
맞아요. 대회장 안에서 사람들이 다 잘 끼고 있어서 회사보다 더 잘 끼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화이팅 하시고, 네, 하이파이브 저희.
네.
네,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
<laughs> 화이팅!
Well done. Support. Thank you for your support. Well done, well done.